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면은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이름이 좀, 어, 이름이 좀 특이하죠. 더디오. <laughs> 아, 그런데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하노라 이렇게 하는데요. 그래 가만히 보면은 에, 나라는 일 인칭을 사용하고 있어요. 나라는 일 인칭. 이 로마서는 누가 누구를 통해서 보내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일 장에서 말씀하죠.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하면서 분명하게 이 로마서 서신을 보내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이 바로 바울인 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이 절에서는 <clears throat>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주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로 바울은 이 서신서를 쓸 때에 어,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이 대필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울이 서신을 쓰는 그러한 일반적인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말씀을 기록하죠. 그 성령께서 바울에게 역사하시고 또 바울을 전체적으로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유기적으로 자유롭게 활용하시고 또 드려지게 하시면서 바울의 인격과 모든 갖춰진 것을 그대로 자유롭게 하시면서 이 서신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아주 정확하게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정확하게 기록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통 일반적으로 유기적 영감이라고 그러고 또 정확하게 주님이 의도하시는 뜻을 다 담아서 그렇게 기록했다는 측면에서 또 축자 영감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러한 가운데에서 아, 다른 사람이 기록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맡아서 할 수 있도록 대필자를 항상 세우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더디오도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그렇다면은 지금 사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는 사람은, 이것을 로마서를 보내는 사람은 지금 바울이라면은 더디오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써야 맞습니까? 일 인칭이 아니라 어, 삼 인칭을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이름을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런데 바울은 어, 일 인칭을 써서 어, 이렇게 기록하라고 하는 것이죠. 예, 나 더디오는. 여기에 여러분 어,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뭐냐 하면은요, <clears throat> 존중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동역, 동역과 존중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특히 보십시오. 어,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을 쉽게 해서 그렇지, 어, 우리 조그만 기도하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밝혀지면 뭐 굉장히 자고하기 쉽고, 또 보면은 이 은사주의에 보통 이렇게 그 많이, 예, 관여되신 분들은 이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또 역사적인 추세고 빠지기 쉬운, 예, 인간 본연의 함정이기도 한 것인데, 조금 은사가 나타나고 뭐 예언이 나타나고 그러면은 그걸 통해 가지고 다른 사람을 주종관계로 만들죠. 종속시키려고 그러고 자기가 계급이 높아진 것처럼 그러고, 뭐 거기다가 조금만 더 그것이 확실성이 좀 반복되면은 이때는 참, 아, 가관일 때가 많고 교만해지고, 예? 아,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하면은, 아, 관계 왜곡, 복음 왜곡이 돼버려요. 예. 사실은 그것은 이미 사탄이 틈탄 거예요. 그렇죠? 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는데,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랬는데, 은사가 나타난다고 주종관계가 돼버리고, 예언기도 좀 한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서 다른 사람을 종속시키고 마음대로 조절하려고 그러고, 그것을 통해서 쓸데없는 인간적인 별것도 아닌 자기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려고 그러고, 패를 만들려고 그러고, 당을 지려고 그러고, 군림하려고 그러고, 주도권을 가지려고 그러고, 그럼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은 가까운 것 같지만 사실은 예, 희생자가 되는 거예요.
그건 가까운 관계가 아니라 싸납고 거칠고 사실은 불편하고 은혜로운 관계가 아니라 파괴적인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아, 말씀 말씀 위에 말씀을 강조하면서 이러한 은사주의를 원천적으로 배격한 거예요. 예. 그 대표적인 교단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교, 우리 교회가 교회의 합동측 교단인 것입니다. 자, 이게 또 너무 지나쳐가지고 성경에서 말씀하는 부분까지도 어, 이 성도들이 어리니까 원천봉쇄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상한 또 한계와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예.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진정으로 말씀 안에 서야 되고요. 복음에 합당한 관계를 이뤄야 되고요. 예. 그러면서 아, 여러분, 성령과 말씀은 사실은 하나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고요. 말씀에 정말 바르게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고 말씀 그대로 하나님 앞에 순복하면서 복음에 합당하게 관계를 맺고 나가려고 하면은 가장 성령에 합당한 것이고, 성령이 가장 충만한 것은 말씀에 가장 합당한 상태고, 이걸 뗄 수가 없어요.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거기 때문에. 믿습니까? 아, 이걸 뭐 어느 한쪽을 배제한다는 것은 그건 사실 맞지가 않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조심할 것은 이러한 왜곡된 미성숙, 이 문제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우리 제자신학교를 통해서 또 우리가 전체 신앙생활 마찬가지입니다. 지성, 영성, 품성 세 가지 중요한 영역을 우리가 계속 성숙하게 세워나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성숙을 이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실현해가는 그러한 우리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품성이 가장 중요하다. 예? 품성이 가장 중요하다. 이게, 이게 망가지고 왜곡되고 성장, 성숙이 안 되면은, 예, 계속 관계는 이상한 관계가 되고요. 이 세속적 관계로 시작했다가 영적 관계로 전환되는 게 아니고, 세속적 관계로 시작했다가, 예, 예, 영적으로 망가진 관계, 사탄 마귀에게 휘둘리는 관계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이게 그렇게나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반면에 다른 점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심지어는 지성적인 것이나 다른 게 다 부족하다 하더라도 품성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차근차근히 다듬어지면서 성숙해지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뭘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죠? 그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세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뭐 변변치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적으로는. 그러나 오히려 더 크게 영광 돌리도록, 오히려 부족하기 때문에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도록 들어 쓰시는 것을 주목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 점에 있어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한 조용하면서도 충격적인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를 재점검할 수 있는, 또 해야 되는 그러한 충격적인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예, 복음 안에서의 관계는 서로 존중하는 관계라 이거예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피차 복종하라고 그러잖아요. 성령 충만을 말씀한 다음에. 믿습니까? 예, 존중 차원을 넘어서 성령 충만한 관계가 되면은 여러분 은혜 안에서 주장하고 뭐 딴지 걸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자꾸 자원해서 서로 따라주는 그런 관계가 돼버려요. 이게 우리 각 셀 안에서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여기서 중요하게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로마서 말씀을 쭉 우리가 보면서 보세요. 어, 의에 대해서 믿음으로 인한 의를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어요. 예. 뭘 말하는 겁니까? 우리는 전혀 불의한 존재라는 것이 이미 선언되고, 그렇죠? 그야말로 말 그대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불의한 존재고, 그리고 지옥의 그 쓴맛을 이 땅에서 그냥 다 겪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진노가 항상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그것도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서 평생을 살아야 될 그러한 불의한 존재라는 것을 이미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은혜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 의롭다고 인정해 주었다. 그 의롭다 하심은 완전한 불의, 완전히 불의한 우리를 완전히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의다. 그래서 오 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아, 이렇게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으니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십이 장 들어가면서 실제 생활을 쭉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서로의 관계 속에 적용돼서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이 하나님과 성도님들과의 관계에서 아, 확인된 그 복음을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복음에 합당한 관계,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쭉, 그것도 어떻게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과 화평을 더 누리면서 하나님의 명확한 뜻을 분별하면서 어떻게 분별하고 어떻게 살 것이고 어떻게 세워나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쭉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이 있었는지 복음이 어떻게 됐어요? 이러한 최소 단위의 교회들, 이 셀 교회들을 통해 가지고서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까지 온 로마가 다 복음으로 새로워지도록, 복음이 편만하게 가득 채워지도록 그렇게 들어 사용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가운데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말씀도 부흥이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렇죠? 예, 성령의 능력으로 됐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내용은 아, 단순하게 일 인칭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 복음에 합당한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고, 로마서 전체를 통해서 아, 말씀되고 선포되고 설명되어지고 실제로 적용시켜준 말씀이 이제는 바울과 더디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돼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그 은혜를 나누며 어떻게 그 복음에 합당한 관계를 통해서 주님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실현할 수 있도록 쓰임받게 되었는가. 그 정말 축복되고 아름다운 관계를 하나의 실예로서 뭐 보여주려고 쓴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지금 표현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모든 관계가 과연 어떠한 형태의 관계인지를 점검하십시오. 예, 서로 존중해주는 관계인지, 아니면 괜히 뭐 깎아라 내리고 서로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예, 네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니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니, 예, 예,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예, 가정, 가정에서도 제가 우리 아, 이게 지금 이제 한나 소망 어르신들 몇 분 계십니다만은 <clears throat> 내가 늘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아, 그냥 저는 그냥 말씀이니까 말씀에 대한 분명한 내용이니까 아, 말씀을 드립니다. 예, 한나 소망 어르신들이, 예, 소망 어르신들이 꼼짝 못해요. 한나 어르신들에게 꼼짝 못해요. 예, 뭐 장로님들, 뭐 지장로님 꼼짝 못해. 김상희 권사님도 꼼짝 못해. 그렇죠? 꼼짝 못해요. 옛날에 안 그랬대요. 근데 꼼짝 못해. 이대희 장로님 굉장할 것 같으죠? 임영희 권사님 앞에 오늘 참석 못하셨네? 꼼짝 못해. <laughs> 완전히 뭐, 완전히 무슨 말 하다가 그만하세요, 여러분. 딱 꼼짝 못해요. 그래서 내가 이, 이 어르신들을 보면서 내가 두렵고 떨린다니까요. 내 앞으로 다가올 시간이 저런 시간이 다가오는가 <laughs> 해가지고 다른 사람 돌이켜볼 겨를이 없어. 꼼짝 못해. 와, 어떻게 저렇게까지. 아, 이 슬픈 자화상이 되지 않을까. 운명처럼 받아들여야 되나. 그러한 생각을 많이 해요. 또 한 가지는 말이죠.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 사오십 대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말이죠. 예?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느냐. 아, <clears throat> 부부 사이에 대한 남편과 아내와의 아내의 관계에 대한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예? 그 질서에 관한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살아남겠습니다. 그 얘기인 거예요. 근데 그게 얼마나, 지금 내가 그 표정들을 다 기억한다니까 진지해요. 절박해요. 예. 이제 더 이상 이거 어떻게 해. 아, 뭐 그냥, 예? 더 당할 수도 없고 견뎌낼 수도 없고 어떻게 하면 좋아요 막 이러는. 그래서 아, 참 그렇다고 뭐 시킨다고 내가 말씀을 갖다가, 예? 남자 성도님들이 시킨다고 내가 전하면 남자 성도님들의 종이지. 그쵸? 하나님 종이 돼야죠. 그래서 내가 아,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전하도록 아, 허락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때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합시다. 예.
그러니까 기대감을 굉장히 가지고 있는데 이상하게 그게 벌써 한 이 년 됐는데 나한테 말씀을 안 주시네. <laughs> 그런 마음을 안 주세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문제는 뭐냐 하면은, 아, 그런 게 아니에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누가 잡느냐 잡히느냐 문제가 아니고, 누가 높느냐 낮느냐 문제도 아니고, 분명한 사실은 순서상의 문제예요. 그렇죠? 예. 남편이 먼저예요. 예. 높다라는 개념, 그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먼저라는 개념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머리인 거예요. 그 질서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멘이 없잖아요. 지금 칼을 갈고 있는 거 아닌가 싶다니까요. 지금 내가 두렵다니까요. 예? 우리 청년들은 잘 정신 차리시고 지금부터 성경, 성경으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예, 피차 복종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근데 그것이 억지 춘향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면은 그걸 알게 돼요. 성령 충만이 깨지면 안 돼요. 성령 충만하면은 은혜 안에서 그게 돼요. 할렐루야. 예, 그런 가운데에서 정말 진정한 가족관계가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여자 성도님들은, 아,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본인들을 지지해 주는 걸로, 어, 내가 인기가 좋아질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정수환 집사님 잘 얘기하세요. 예? <laughs> 중요한 건 뭐냐면 성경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왜 순서가 아담이 먼저냐? 먼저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다. 또 한 가지는 뭐죠? 선악과를 먼저 따먹은 게 누구예요? 자, 이건 성경 말씀이 그렇게 이유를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딴소리 하지 말라 이거예요. 순서만큼은 인정해 주라 이거예요. 믿습니까? 예, 우리 소망 어르신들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이건 뭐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누가 먼저 됐든 남편이든 아내든 보세요. 보세요. 이 그냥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과 더디오를 비교해 보라고요. 사실 여러분 일반적인 생각으로 비교가 됩니까? 바울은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놀랍게 들어쓰는 주의 종입니다. 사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계속 주십니다. 그 말씀도 그냥 단순한 무슨 뭐 은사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기록하도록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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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쉬운 일입니까? 예. 그러니까 특별히 하나님께 붙들림 받고 쓰임 받는 그러한 주의 종입니다. 그리고 더디오는 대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전해주는 바울은 정말 복음에 합당한 중심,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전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단순하게 어떠한 통로로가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전사함적으로 합당하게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복음을 제대로 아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의 공통된 특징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더디오는 그냥 기록하는 사람, 나는 받아서 얘기해 주는 사람, 이런 게 아니에요. 역할이 그런 것이지, 그 사람을, 그 더디오를 더디오 그대로 존중하면서, 그러면서 동역관계가 그렇게 이루어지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든 셀에서든 서로 서로를 존중할 줄 아는, 존중해 주는 것이 성숙한 믿음이다. 복음에 합당한 믿음이다. 그래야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의 몸으로서의 교회를 이루어간다. 할렐루야. 그걸 마음속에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줄 아세요? 예. 어, 얼마 전에 제가 그, 그 맡은 역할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다른 교회를 갔는데 말이죠. 그 교회가 한 천 명 남짓하게 모이는 교회예요. <clears throat> 근데 들어가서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이렇게 딱 보니까 거기에 뭐가 있냐면은 총남전도의 회장실, 총여전도의 회장실. 완전히 피라미드 계급사회야. 예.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으라고 그러고 나서 처음 믿은 사람은 완전 이등병, 쫄병. 그쵸? 기껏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다 인도하고 나서 어떻게 되죠? 다 자기 쫄병 만들겠다는 거야. 그 속셈을 알면은 누가 예수 믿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물론 내 쫄병으로 들어와 이런 생각으로 한 건 아니지만 들어오면은 쫄병이 돼. 들어오면은 <laughs> 계급이 이건 뭐, 이건 뭐, 뭐, 아, 초신자, 학습교인, 세례교인, 집사, 권사 이것만이 아니라 또 남전도회에서 무슨 뭐 저기 회원 무슨 뭐, 예? 해가지고 다 있고. 내가 제일 싫은 거는 여러분, 아우, 내가 남전도회 그 부회장이 다섯 명이나 돼가지고 제일 남전도회 제일 회장, 제이 회장, 제삼 제 삼 부회장, 제사 부회장, 제오 부회장 해가지고 부회장 거치는데 오 년 걸려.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예? 총무 거치는데 또 한 삼, 사 년 걸려. 제일 총무, 제이 총무. 완전히 계급해놔가지고, 아, 우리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할까요? 부러워하는 것 같은 태도들 같습니까? 그거는, 그거는 여러분 복음과 달라요. 어디 그렇게 합니까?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세요. 알겠습니까? 아, 교회는 계급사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가족이에요. 가족. 주님의 몸이에요. 알겠습니까? 이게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은 여러분 질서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버, 어머니, 예? 형님, 누님 다 있잖아요. 다 있지만 그게 다 존중이 되죠. 당연히 존중되죠. 그러나 진짜 그 가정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어린아이, 어린아이, 어린 어린아이, 그렇죠? 어릴수록에 온 가족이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뭐, 예? 나이가 참은 차이가 나면 날수록 그 형과 뭐 누나 다들 어떻습니까? 그 어린아이를 너무 끔찍이게 위하고 기뻐하고 주인공이야, 늘. 내가 막내잖아요. 난 그걸 경험하고 살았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서 자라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지. 찍어 누르고 종처럼 부리고 말이지, 계급하고 너 쫄병이지. 이러, 이러 내가 어떻게 내가 이 험한 세상을 헤쳐갈 수 있는 자존심이 세워졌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맨날 여기 눌리고 저기 눌려가지고 삐뚤어진 인격 가지고 반항심만 생기고 막 권위에 도전하고 말이야 여기서 부딪히고 저기서 부딪히면은 여러분 어떻게 인생길을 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각 셀은 영적인 가정이요 영적인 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에 합당한 관계를 자꾸 이뤄가야 됩니다. 아가페와 코이노니아를 이뤄가야 됩니다. 온 교회가 그렇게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국 교회가 그래야 되고 온 세계 교회가 그렇게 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거예요.
가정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결과로서 나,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이걸 뭐 누구 뭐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한다 이렇게 말할 거리가 없어요. 뭐 한국 교회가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이거는 분명히 복음에 합당하지 않고요. 예, 여기서 어, 복음 왜곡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영성에 대한 왜곡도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관계 왜곡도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하지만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왜곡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삐뚤어진 관계, 품성에서부터 왜곡돼 가지고 그것이 축복이 되지 못하고 서로 계속 신경이 하는 관계가 되고 거기에 죄가 틈타고 마귀가 틈타고 교회는 힘을 잃고 개개인도 힘을 잃고 머리카락 잘린 삼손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셀에 정말 주님의 임재와 통치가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권능과 성령의 놀라운 놀라운 축복된 뜻이 그대로 관계 속에서 바른 관계, 복음에 합당한 관계 속에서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게 작은 일이 아니라 큰 일이에요. 나중 일이 아니라 최우선적인 일이에요. 이게 첫 단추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야 하나님께 쓰임받는 여러분, 우리 개인, 셀, 교회, 가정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